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김준석입니다. 제가 20년 넘게 스포츠 중계를 해오면서 성난 팬들이 선수에게 야유를 보내고 유니폼을 불태우고 축구협회 앞에서 시위를 벌이는 모습 수없이 봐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목격할 이야기는 그 차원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것은 단순히 경기력 부진이나 한두 번의 패배에 대한 분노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의 전쟁입니다. 팬들이 수년간 쌓여온 그들의 깊은 실망감을 날카로운 무기로 만들어버린 그런 전쟁 말입니다. 그리고 그 무기의 표적이 놀랍게도 대표팀 선수나 감독이 아닙니다. 바로 대표팀 경기를 유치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도시 전체가 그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고도 시안시가 바로 그 첫 번째 희생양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보이콧을 넘어선 집단적 응징행위입니다. 저는 이 전례 없고 어쩌면 무섭기까지 한 이 현상을 이렇게 부르고자 합니다. 바로 실망의 무기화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이 이 유서 깊은 도시를 공공의 적으로 만들었을까요? 어떻게 축구 경기를 유치한다는 소식이 도시 전체를 위협하는 칼날이 되었을까요? 모든 것은 아주 평범해 보이는 발표 하나에서 시작됐습니다. 지난주 중국 축구협회는 2026년 AFC U23 아시안컵 예선전을 바로 시안에서 치르기로 결정했습니다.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려는 시안시 당국의 기대가 담긴 결정이었죠. 보통의 경우라면 도시 전체가 환영할 축제 같은 소식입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이미 모든 신뢰를 잃어버린 팬들의 눈에 이 결정은 영광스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패하고 무능한 축구협회의 대리인이 되겠다는 선언이자 그들의 공범이 되는 행위였습니다. 바로 이 결정이 들끓던 팬들의 분노에 기름을 붓고 거대한 화염으로 폭발시킨 기폭제가 된 것입니다. 자, 발표가 나오자마자 중국의 소셜미디어는 그야말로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자, 팬들은 시안시를 향해 축구협회의 대리인, 실패의 공범이라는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단지 축구를 통해 지역 경제를 살리려 했을 뿐인 도시를 자, 팬들은 한순간에 적으로 낙인 찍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한 온라인상의 설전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등골을 서늘하게 만드는 구호가 바이러스처럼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시안으로 여행 가지 말자. 이 구호는 더 이상 분노에 찬 팬들의 홧김에 내뱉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여행사에는 예약 취소 문의가 빗발쳤고 지역 관광업체들은 직접적인 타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도시의 경제 생태계에 직접 타격을 가하는 명백하고도 조직적인 경제적 공격이었습니다. 빨리 지금 좀 여러분, 이게 단순히 우발적인 분노 표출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이미 그 효과가 입증된 아주 치밀하고 계획된 게릴라 전술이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얼마 전 중국 축구계를 뒤흔들었던 BYD 후원 중단 사태입니다. 중국의 최대 전기차 기업인 BYD가 중국 대표팀과 거액의 후원 계약을 체결하려 했습니다.
5년간 총 7,500만 위안, 우리 돈으로 약 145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였습니다. 이 돈은 대표팀 운영은 물론 유소년 선수들의 해외 진출 프로젝트에 쓰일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팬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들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라 망신을 반복하는 대표팀을 후원하는 것은 공범이다. 그리고 그들은 BYD 자동차 불매운동까지 벌이겠다며 기업을 강력하게 압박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네, 팬들이 이겼습니다. 거대 기업 BYD는 팬들의 엄청난 압박에 무릎을 꿇고 145억 원짜리 후원 계약을 사실상 백지화했습니다. 팬들은 축구 시스템을 먹여 살리는 가장 큰 젖줄, 바로 돈줄을 스스로 끊어버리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성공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날카로워진 칼날을 시안시에 겨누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이 사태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어 봐야 하는 바로 그 결정적인 전환점입니다. 이제 이것은 더 이상 축구 이야기가 아닙니다. 경기장 안의 승패, 선수 한두 명의 실수를 논하는 차원을 아득히 넘어섰습니다. 중국 축구 대표팀은 이제 국가의 상징이나 국민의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팬들의 시선에서 그들은 마치 사회적 질병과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피하고 싶은 오염원이 된 겁니다. 그렇기에 이 질병을 받아들이는, 즉 대표팀 경기를 유치하는 도시는 감염된 것으로 간주되고 즉시 격리와 응징의 대상이 되는 무서운 논리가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안시를 향한 그들의 외침, 오지 말라, 사지 말라는 이 외침은 단순히 축구에 대한 분노 표출이 아닙니다.
이것은 중국 사회 내부에 오랫동안 쌓여왔던, 어쩌면 다른 곳에서는 감히 분출하지 못했던 깊은 불신과 좌절감이 축구라는 가장 만만하고 상징적인 대상을 통해 터져 나오고 있는 현상입니다. 대표팀의 끝없는 부진과 축구협회의 무능은 그저 이 거대한 분노의 기폭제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축구는 이제 스포츠가 아니라 사회적 저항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한때는 열광의 대상이었던 국가대표팀이 이제는 사회 전반의 불신을 드러내는 문제적 상징물로 전락해버린 것. 이것이 바로 이번 사태의 가장 비극적이고 핵심적인 진실입니다.
그렇다면 팬들이 주도하는 이 거대한 내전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처참합니다. 중국 축구라는 거대한 시스템이 지금 뿌리부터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첫째, 돈줄이 끊겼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BYD의 145억 원, 그 돈은 단순히 대표팀의 운영비가 아니었습니다. 중국 축구의 희미한 미래를 짊어질 어린 유소년 선수들을 해외로 보내 꿈을 펼치게 하려던 바로 그 미래를 위한 투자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모든 계획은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팬들이 스스로 미래로 향하는 다리를 불태워버린 셈입니다. 경제적 손실을 넘어 미래를 잃어버린 겁니다.
둘째, 전문성이 사라졌습니다. 현재 중국 대표팀은 믿기 어렵겠지만 정식 감독이 없는 감독 공백 상태입니다.
방향을 제시할 선장도 없이 망망대해를 표류하는 유령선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U17, U20 그리고 성인 대표팀까지 모든 연령대의 대표팀이 중요한 경기에서 기대 이하의 성적을 내며 추락하는 동안 이들을 이끌 리더십 자체가 실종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행정 공백이 아니라 시스템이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망가졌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무능과 혼란의 정점은 바로 9월에 예정된 A매치를 공식적으로 포기하고 사실상의 휴식기에 들어갔다는 사실입니다. 싸워보지도 않고 스스로 경기를 포기하는 국가대표팀이라니요. 이것은 휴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더 이상 싸울 힘도 의지도 방법도 없다는 처절한 백기투항이자 중국 축구가 맞이한 총체적 붕괴의 현주소입니다. 돈도 리더도 싸울 의지마저도 모두 사라져버린 그야말로 최악의 위기입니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을 관통하는 것은 하나의 거대한 비극입니다. 바로 순수했던 사랑이 어떻게 가장 파괴적인 무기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한 비극 말입니다. 중국 팬들의 축구를 향한 사랑은 분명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끝없는 배신과 실망으로 인해 무관심으로 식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그 사랑은 조직적인 분노로, 경제와 사회를 뒤흔들 수 있는 거대한 분노로 변질되어 폭발했습니다. 이제 중국 축구협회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여론을 통제할 수도, 자금줄을 확보할 수도, 심지어는 마음 놓고 경기를 치를 장소 하나 구할 수 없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비극적인 사실은 이제 중국 대표팀이 더 이상 그들의 소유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대표팀은 이제 축구협회와 팬들 사이의 이 지독한 전쟁터에 붙잡힌 인질에 불과합니다. 선수들의 미래, 대표팀의 운명은 이제 그들의 발끝이 아니라 축구협회가 과연 분노한 팬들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느냐에 달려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이 증오가 되고 그 증오가 모든 것을 삼켜버린, 이것이 바로 중국 축구의 슬픈 자화상입니다.
그렇습니다. 중국 축구는 이제 단순히 경기력의 위기를 넘어 그들을 가장 사랑했던 팬들과의 처절한 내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이 전쟁에는 결코 승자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이 다음 감독은 누구인가, 혹은 다음 경기 전술은 무엇인가와 같은 이 시시한 질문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이 거대한 붕괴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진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과연 저 거대하고 무능한 축구 시스템이 이 완전히 등 돌린 팬들과 화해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잿더미 위에서 과연 제로베이스에서부터 이 신뢰라는 것을 다시 쌓아 올릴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은 한두 경기의 승패 문제가 아닙니다. 한 나라의 축구라는 이 시스템 전체의 생존이 걸린 그야말로 벼랑 끝 질문입니다. 중국 축구의 미래는 지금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에 달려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팬들의 이러한 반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과격한 행동일까요? 아니면 유일한 탈출구였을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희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가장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